반갑습니다. 지난 부처님 오신 날 함께 봉축하여 주신 우리 불자님, 전국에 계신 신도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부처님 오신 날 행사를 간략하게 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지금 코로나19 상황이고 방역수칙을 지켜야 되고 또 태백시는 조금 특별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작년에 1년 동안에 코로나19 환자가 8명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태백시가 굉장히 코로나 청정지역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부처님 오신 날을 불과 며칠 앞두고 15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나온 숫자보다도 거의 2배가 이제 나온 것이지요. 그래서 태백시도 아주 긴장을 하고 인근에 사시는 불자님들도 아주 걱정이 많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오신 날 행사를 하는가에 대한 문의 전화도 많이 주셨고, 또 시에서도 부처님 오신 날 행사를 어떻게 하는가 관심이 참 많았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긴장된 그런 상황에 사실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태백시는 특별한 상황에 있는 것이 과거 탄광 지역이었기 때문에 진폐 환자가 약 2,000명 정도가 태백시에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로나19에 대해서 아주 민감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입장이 있으시지요. 무사히 이렇게 잘 끝난 것만으로도 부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신도 불자님들 여러 가지 불편한 가운데서도 함께 동참해 주시고 함께 방역수칙 지켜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부처님 오신 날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내용을 방송으로나마 오늘 보름 법회를 빌려서 말씀을 부연 설명해서 드리고자 합니다. 이 부처님 오신 날의 의미는 여러 좋은 의미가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부처님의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성불을 하시고 나서 이웃나라에 가셨습니다. 그 나라에서 이 불법을 전하려고 이렇게 하시니까는 그 나라의 왕, 빔비사라 왕이라고 하는 그 왕이 있었어요. 이 빔비사라 왕이 지나가다가 이 석가모니 이 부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원래 싯달타 태자였지요. 왕족이었고, 이 인도에는 지금도 계급이 있습니다만은 이 크샤트리아 계급이었습니다. 그래서 빔비사라 왕이 이웃 나라의 왕자가 자기 나라에 와서 이제 불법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의심이 되기도 하고 우리나라를 삼키려는 것이 아닌가 생각도 들 수가 있겠죠. 사실은 권력자라면 그래서 그랬는지 진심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여기서 이렇게 설법을 하고 그러지 말고 내가 이 나라에 반을 주겠다. 그러니까 이 나라를 다스려라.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정말로 진심이었다 라고 할 수도 있고 한번 떠보려고 그렇게 제안을 했을 수도 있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석가모니 부처님은 그 말씀을 듣고 나서 내가 왕을 할 거였으면 왜 출가를 했겠습니까? 왜 이 고행을 하면서 수행을 수도를 했겠습니까? 나는 나라를 다스리고 왕이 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 나라의 반을 준다고 해도 나는 관심이 없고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것이지요. 그러니까 빔비사라 왕이 그렇다면은 당신은, 여기가 이제 중요한 것입니다. 왜 오셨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 왜 오셨냐? 이 뜻도 되고, 이 부처님 당신은 왜 인간의 몸을 받아서 오셨습니까? 이 뜻도 되는 거예요. 그때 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하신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 이 사바세계의 고통을 멸하려고 왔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인 것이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스스로 밝히신 내가 이 사바세계에 온 이유인 것입니다. 바로 이 사바세계의 모든 고통을 멸하려고 왔다. 자, 우리는 누구나 이 고통을 벗어나고 싶어 하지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즐거움을 취하려고 합니다. 즐거움은 여러 가지 즐거움이 있지요. 우리가 본능적인 식욕이 있고, 먹는 즐거움, 또 성욕이 있고, 또 수면욕이 있고, 또 소유욕이 있죠. 그리고 지배욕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이 세상을 이제 지배하기 위해서 권력자들이 권력을 다투기도 하고, 또 더 많은 재물을 가지고자 우리는 인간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열심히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능적인 욕구, 식욕과 성욕과 수면욕, 더 나아가서 고차원적인 욕구, 소유욕, 지배욕, 그리고 이제 여기서 더 올라가게 되면은 인간은 깨닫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인간은 자기를 발전시키고자 하고 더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고 더 성장하고자 하는 자기 발전의 욕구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 깨달음을 얻고자 하고 수도를 하는 것도 결국에는 자기 발전의 욕구에 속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즐거움을 택하고 고통을 멀리 여의려는 어떠한 본능적인 그 결과라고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왜 고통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을 부처님께서는 무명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명은 밝지 못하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둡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의 모든 중생이 어둠 속에 있더라. 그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리석음이지요. 깨어나지 못하고 잠들어 있으면서 무명 속에서 계속해서 생로병사를, 윤회를 계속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 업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업을 만들고 그 업을 풀기 위해서 또 이 세상에 오고, 또 푸는 과정에서 또 업을 만들고 또 그걸 풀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고 하는 이러한 계속해서 다람쥐가 쳇바퀴를 돌듯이 수많은 윤회를 거치면서, 그러나 그것을 알아차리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되풀이하는, 어리석음을 되풀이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살면서 이 고통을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그래서 더 많이 소유하자, 또 더 많이 지배를 하자, 더 많은 재산을 가지자, 또 더 많은 영토를 가지자, 더 많은 사람들을 내 밑에 지배하에 두자, 이러한 욕구를 가지고 아수라장이 되어버린 이 사바세계에 부처님이 오셔서 첫째는 해법을 제시를 해준 것입니다. 그 무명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이 불교의 가장 처음이자 끝인 고집멸도. 그 고통은 어디에서 오는가? 바로 집착에서 오느니라. 그 집착을 멸할 방법이 있느니라. 이 사바세계의 모든 업에서 벗어난 피안의 세계, 바로 해탈열반의 세계, 고집멸도라고 하는 진리를 알려주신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부처님 스스로 그 길을 감으로 인해서 스스로가 모델이 되어준 것입니다. 스스로 부러울 것 없는, 지금으로 말하면은 중소기업 이상 되는 그런 가정에 태어나서 아주 부유하고 권력 있고 모든 것이 풍요로운 그런 가정에 태어나서 남부러울 것 없이 이미 성욕과 식욕과 수면욕과 소유욕과 지배욕은 이미 다 만족된 그런 상태였어요. 그러한 상태로 이미 태어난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이 세상의 고통을 관하시고 이 세상의 고통을, 생로병사라고 하는 고통을 인지하시고 이것을 스스로 벗어날 수 있는 그 길을 찾은 끝에 길을 찾았고 스스로 그 길에서 해탈열반의 실체적인 모델을 보여주셨다는 것이지요. 그것은 바로 인류에게 엄청난 희망의 메시지를 준 것입니다. 이 석가모니 부처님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옴으로 인해서 인류는 비로소 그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리고 또 지금 이 세상만 하더라도 어떤 신을 믿어서 의지해서 구원받는다라는 그러한 신앙을 하시는 분들도 아직도 많습니다. 그분들은 또 그분들의 세계가 있는 것인데요. 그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부처를 내 안에서 찾아서 내 스스로 그 모든 고통을 여의고 해탈열반의 길로 가는 길이 분명히 있고 그 길을 이렇게 가느니라 하고 보여줌으로 인해서 인류 역사에 있어서 세세토록 희망의 등불이 되어준 것입니다. 이것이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왜 중요하냐면, 이미 현대를 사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불자님들이나 저나 우리 대한민국은 아주 풍요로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때 당시에 싯달타 태자보다 못한 게 없어요, 사실은. 우리가 의식주가 지금 이 세상은 다 해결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조금 논란의 여지는 있습니다만은 이미 먹는 것이라든지 옷을 입는다든지 또 잠자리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는 더 이상 그것을 삶의 목표로 삼고 있는 그런 세상을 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세가 드신 분들이 우리 20대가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지요. 우리 때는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다. 그러나 지금 20대는 먹고 살기 위한 그것이 인생의 목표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싯달타 태자도 먹고 사는 게 인생의 목표인 그런 환경이 있질 않았거든요. 의식주는 기본적으로 해결이 되었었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소유욕과 지배욕을 다 충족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러한 환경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싯달타 태자가 처해져 있었던 그러한 환경이 이미 집단적으로 대한민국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무엇을 뜻하냐면, 이제 인류는 작게는 대한민국, 더 크게는 이 지구상에 있는, 물론 그렇지 못한 국가도 많이 있지만은 대다수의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나라들은 인류 역사상 최초로 가장 풍요로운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싯달타 태자가 궁극의 질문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이 생로병사의 이 고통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질문을 했던 그 출발점에 우리는 함께 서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바로 우리는 부처님과 같이 깨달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어떤 분들도 100년 전처럼 또는 50년 전처럼 먹고 살기 위해서만 그렇게 사는 분들은 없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여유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려고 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불과 몇 시간 만에 갈 수 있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정신과학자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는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지금 이 시대는 과거 1000년 전에 비해서 깨달을 수 있는 확률이 1000배가 높은 시대다. 저는 이 말씀에 100%, 1000% 동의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풍요로운 세상은 물론 우리가 타락하기도 아주 빠릅니다. 우리가 뭐 마약을 접한다든지 또 뭐 주색잡기에 빠진다든지 도박 중독이라든지 이런 것에 빠져서 타락하기도 아주 쉽지만은 반면에 깨달을 수 있는 확률이 과거 1000년 전에 비해서 1000배 이상 높은 그러한 엄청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 우리 불자님들 중에 한글을 모르는 분들 아마 거의가 아니라 전혀 없으실 것입니다. 불과 50년 전, 100년 전만 하더라도 글자를 못 읽는 분들이 많았어요. 1500년 전에 원효대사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무아미타불만 해라. 그러면 극락가고 해탈열반의 길로 갈 수가 있다. 그것은 그 시대의 분들을 알아야 되죠. 그 시대는 글을 아는 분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일부 귀족층들만 한자를 알았지요. 그러나 지금 이 시대에 나무아미타불만 열심히 외우면 극락세상에 가고 또 성불을 할 것입니다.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더 이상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안 되겠지요. 오랜 세월 동안 아주 극소수를 제외하고 수행의 불교라기보다는 기복의 불교로서 자리를 잡아서 왔었습니다. 복을 구하는 불교. 대다수의 종교가 사실은 그렇지요. 저는 기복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처님도 복이 많으셨기 때문에 깨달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복 중에 복은 깨닫는 복, 부처가 되는 복인데 복을 구하시라. 복을 빌고 복을 받으시고 복을 짓고 복을 구하시라, 이렇게 축복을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행의 문화가 이제는 이 좋은 시대에 만들어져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싯달타 태자의 그 풍요로운 삶에서 의문을 가지고 바로 의심을 한 것이지요. 불교 용어로 의심. 바로 이 세상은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가 라고 하는 의문을 가지고 해탈열반의 길로 성불을 하셨듯이 지금 이 시대를 사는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부처를 이룰 것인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깨달음을 얻을 것인가? 이러한 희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수행의 그러한 길로 나아가신다면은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의미가 더욱더 빛날 것이고, 부처님께서 내가 참 이 사바세계의 법을 잘 주고 왔구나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고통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고, 바로 그 길을 몸소 보여주신, 고통을 완전하게 멸한 그 자리는 부처의 자리밖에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길을 닦아 놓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길을 따라서 부처가 되는 길로 이제 한번 같이 나아가 보시자. 바로 여러분들이 그러한 희망과 원력을 세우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고, 그때부터 불보살님들이 도우시고 또 여러 가지의 난관도 있겠지만은 인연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부처님 오신 날 그 뜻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성불하십시오.